네, 안녕하세요. 재테크왕 권도리의 권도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티큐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레버리지 ETF 투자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투자하면 여러분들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을지에 관해서 나름 제가 간략하게 조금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벌써 티큐 투자가 삼십 개월 차, 즉 월 백만 원씩 넣으니까 한 삼천만 원 정도 적립식 투자를 제가 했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좀, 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국내 주식 같은 경우 기업 분석이나 이런 것들을 잘 안 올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제 커뮤니티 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디에스 단석도 매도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반도체 주식도 뭐 일부는 매도를 했습니다. 네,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뭐 투자할 만한 데가 뭐 딱히 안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현금 확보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그냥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 부분이고, 아직 미국 대선도 남았고 이렇게 하니까 뭐 재미가 없어요, 별로 주식장이. 그래서 그냥 티큐 영상만 찍거나 아니면 제가 찍고 싶은 영상만, 어, 찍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래서 안 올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을 안 올리면 장이 안 좋은 거예요. 네, 장이 안 좋고 저도 보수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왜냐면 제가 또 기업 분석 올렸었을 때 여러분들이 또 좋다고 매수하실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신중하게 영상을 어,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의 목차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레버리지 투자 전략 첫 번째 해서 투자 기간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rebalancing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많이 물어보셔서 제가 간략하게 촬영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 계좌 공개 및 현재 티큐 상황 체크하고 세 번째 결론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어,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에서 어, 이제 티큐 관련해서 영, 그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거는 이 투자 기간 얼마 이상 내가 투자해야 되나요? 아니면 얼마나 투자해야 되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저는 그러면, 어, 무조건, 어, 투자는 원칙적으로 삼 년 이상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시면 손실이 거의 나지 않는다고 말씀드립니다. 어, 이거 거의 나지 않는다, 네, 아예 안 난다라고 하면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근데 제가 데이터상 보면 아, 손실이 거의 나지 않거든요. 네, 나지 않기 때문에, 어, 요런 관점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만약에 내가 거치 투자가 아니라 적립식 투자나 아니면 그 대상이 우량한 뭐 주가 인덱스, 뭐 미국 주식 같은, 어, 그런 곳에 투자한다라고 하면, 어, 추가적으로 이제 손실날 확률이 훨씬 더 줄어들게 되는 부분인 거겠죠. 네. 자, 그러면 왜 하필이면 삼 년 이상 투자해야 하나요? 라고 또 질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여기 관해서 답변을 조금 드리면요. 자, 이 차트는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주가 지수의 차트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도부터 해갖고 현재까지, 어, 이제 에스앤피 오백의 차트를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재미난 건 뭐냐면 이 에스앤피 오백은 아무리 주가가 하락한다 하더라도 얘네는 삼 년 정도 지나면 전고점을 다 회복, 회복하는 거예요. 요 눈 한 칸이 여기 얘가 일 년이거든요. 자, 그러면 요때 이천 년도 지나면서 닷컴 버블 때죠. 요때, 요때 그러면서 주가 빠진다 하더라도 삼 년 정도, 요 한 세 칸 정도 지나니까 주가가 전고점을 회복하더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터졌을 때도 주가가 회복하는 게 이 년이 채 안 걸렸어요. 그리고 코로나 때 같은 경우는 뭐 어, 거의 얼마 안 걸렸죠. 얼마 안 걸렸고, 그 다음에 최근에 하락장 했을 때도 요때도 어, 주가가 전고점을 회복하는데 일 년 정도밖에 안 걸렸단 말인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삼 년 이상 투자했다라고 하면 거의 내가 어떤 순간에 투자한다 할지라도, 제일 꼭대기에 투자한다 할지라도 네, 다시 원금까지 회복하는 데는 어, 삼 년이 안 걸린다는 거죠. 어, 길어봤자 삼 년. 그리고 여기서 더 재미난 거는 적립식으로 내가 투자했다라고 하면 내가 이 삼 년이 지났을 때 저가 매수한 부분이 있을 거니까, 네, 그러면 요게 이제 전고점으로 다시 돌아온다 할지라도 이때는 내 계좌가 수익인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내가 적립식 플러스 삼 년 이상 투자했다라고 치면 크게 손실을 보지 않습니다. 네, 나스닥 차트도 한번 볼게요. 나스닥 차트도 마찬가지죠. 이때는 뭐 다, 나스닥은 뭐 닷컴 버블 때 더 많이 올랐죠. 네, 올랐다가 주가 같은 경우 얘는 조금, 어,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네, 걸렸지만 만약에 얘도 마찬가지로 적립식으로 샀다고 하면 전고점까지 회복 안 해도 내 계좌는 플러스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제가 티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죠. 전고점 회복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네, 그 적립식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면 네, 그 계좌가 수익이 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최근 하락도 얘도 마찬가지로 일 년이라는 시간 정도 지났을 때 전고점을 회복했기 때문에 어, 내가 투자를 삼 년 이상, 그 다음에 적립식으로 투자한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국내, 어, 코스피 차트도 한번 볼게요. 코스피 차트는 이렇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도부터 시작해서 얘도 이제 그 한 칸이 일 년이거든요. 요 한 칸이 일 년이고, 근데 요렇게 길게 보니까 사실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박스피 이야기 많이 했지만 요렇게 보니까 좀 뭐 차트상은 나쁘지 않는 것 같다, 맞죠? 뭐 우상향하고 있는 느낌도 들고 하기 때문에 네, 코스피 같은 경우도 사실 적립식으로 내가 꾸준히, 어, 그냥 모아간다라고 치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워낙 미국 주식이 잘 올라가니까 상대적으로 덜 올라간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어, 차트상으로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저는 우리나라에 좋은 기업들이 많이 포진돼 있다고 보기 때문에, 어, 뭐 이렇게 코스피에, 어, 그 적립식으로 이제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뭐 반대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코스닥이죠. 코스닥 같은 경우 네, 닷컴 버블 때 뭐 엄청 많이 빠졌죠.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그 뒤로 사실 코스피 차트랑은 조금 다르죠. 거의 뭐 이렇게 바닥권에서 뭐 그 이렇게 위아래로 횡보하면서 옆으로 가고 있는 차트죠. 사실 코스닥에는 진짜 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뭐 상장해서는 안 될 기업들 같은 경우도 많이 상장돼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흔히 말하는 뭐 세력이나 이런 이제 주체들이 장난을 많이 치는 종목들이 많이 어, 포진되어 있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코스피 위주로 네, 투자하는 개념이 좀 맞다라고 보고요. 그다음에 코스닥은 진짜 그 안에서 우량한 기업들을 내가 잘 선별해서 투자하시는 게 맞다라고 봐집니다. 어, 그래서 우량한 주가 인덱스에 내가 적립식으로 삼 년 이상 투자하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거는 제가 상해종합지수, 어, 중국 차트를 갖고 왔거든요. 얘네 같은 경우는 중국은 좀 달라요. 네, 얘네는 삼 년을 투자한다 하더라도 크게 네, 수익을 보실 수가 없을 수도 있다 봤죠. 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 내가 우상향, 중국 차트에 내가, 어, 중국 주가 지수의 인덱스에 내가 삼 년 이상 투자한다 할지라도 수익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조건은, 어, 이 대상, 대상이 우량한, 어, 주가 지수, 그 다음에 우상향할 수 있는 주가 지수. 중국 같은 경우도 요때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금융위기 터지면서 그때 주가가 엄청 많이 빠졌거든요. 빠졌다가 요때가 이천십오 년 요때는 그 후강통이라 해서 원래 외국인 자본이 이제 그 중국의 증시에 투자할 수 없었는데 이게 상해 거래소랑 그 다음에 그 홍콩 거래소랑 연결해서 그 후강통이라는 이제 뭐 제도를 만들어서 이때 외국인 자금들이 그 유입되다 보니까 중국 증시가 올랐고요. 그다음에 요때가 아마 선강통일 거예요. 이제 선진거래소랑 그다음에 어 중국, 아, 그 홍콩의 거래소랑 연결돼서 했는데 요때는 뭐 별로 많이 안 올랐죠. 그리고 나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 같은 경우는 뭐 내가 굳이 중국의 뭐 특별한 이슈라든지 뭐 투자해야 될 만한 이유가 없다라고 하면 네, 개인적으로는 어, 미국 지수에 투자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우량한, 어, 지수, 우량한 지수에는 삼 년 이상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하면, 어, 수익을 날 수밖에 없다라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진리 같은 공식이니까 여러분들 꼭꼭, 어, 잘 실전에도 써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마찬가지로 요건 제 티큐 차트예요. 티큐 차트. 얘도 마찬가지지만 실질적으로 계속 저희가 요 고점에서 샀잖아요. 네, 그래서 매달 매달 사다 보니까 한 삼 년 가까이 하니까 수익이 나는 부분인 거죠. 뭐 간단합니다. 네, 그리고 어, 이렇게 길게 빠진다 하더라도 큰 하락이, 대세 하락 같은 경우가 그렇게 크게 크게 있지 않아요. 있지 않기 때문에 적립식으로 모아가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구조이죠. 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rebalancing에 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언제 rebalancing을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줍니다.
네, 많이 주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답변을 어떻게 드리냐면, 어, 정해진 기준은 당연히 없죠. 네, 각자의 이제 상황이 있는데, 다만 제 경험상은 삼 년 이상 지나게 되면 그때부터 rebalancing을 조금 고려하시는 게 좋다라고 봐집니다. 네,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어, 적립식 투자일 경우 같은 경우는 일정 시간 지나면 거치식 투자로 바뀌게 돼요. 네. 왜냐면 내가 매달 백, 뭐 백만 원이면 백만 원씩 넣다 보면 안에 이제 만들어져 있는, 이제 쌓여 있는 금액이 커질 거잖아요. 그러면 걔가 굴러가는 게 효과가 더 커진단 말이에요. 적립식 효과는 그렇게 되면 반대로 떨어지기 때문에. 자, 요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지금 백만 원씩 넣고 있잖아요. 그러면 한 삼 년 가까이 넣었으니까 삼 년 넣었으면 삼천육백만 원이라고 봅시다. 그러면 만약에 수익이 안 났다라고 치고 그냥 원금 삼천육백 있다고 치면 삼천육백만 원에 내가 제가 또 다음 달에 백만 원을 넣잖아요. 그러면 이 백만 원이라는 금액은 어, 제가 만들어져 있는 이 자금에 비하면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물타기, 예를 들어서 물타기를 한다고 치면 삼 퍼센트씩 붙는단 말인 거예요. 그러면 요걸로 인해서 평단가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을까요? 없죠. 얘가 덩치가 커지면 커질수록 백만 원씩 내가 넣는다 할지라도 적립식 효과가 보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아, 그러면 적립식의 효과를 만약에 평단가 낮추는 효과를 보려고 하면 얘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금액을 늘려야 되는데 그렇게 투자하는 게 사실 쉽진 않죠. 우리가 우리의 이제 급여라든지 어 이제 현금은 그 한정적이니까. 그래서 나중에 일정 시간 이상, 제가 봤을 때는 뭐 삼 년 이상 지나게 되면 평단가가 낮아지는 효과를 좀 보기 힘들다는 거예요. 적립식 투자의 가장 메리트는 내가, 어, 평단가를 낮추는 효과가 있는 부분인 건데, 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실질적으로, 어, 백만 원 넣-, 넣어서 이제 평단가가 낮아지거나 이런 것보다도 내가 쌓여있는 금액이 굴러가는 게 훨씬 더 효과를 보는 시점이라고 봐집니다. 자, 그래서 특히 수익이라도 나면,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어, 오천만 원 정도가 만들어졌다라고 볼게요. 지금처럼 오천만 원이 되었다라고 치면 적립식 효-, 효과는 더 떨어지게 된다. 지금 만들어진 금액에서 제가 백만 원씩 넣는다 하더라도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오천만 원에서 하루에 삼 퍼센트만 올라도 삼 퍼센트면 백오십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월 적립식 넣는 금액보다 큰 거죠. 그러니까 그냥 하루에 내가 삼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면 백오십만 원 더 늘어났잖아요. 그럼 내가 매달 백만 원씩 넣는 것보다 효과가 더 크단 말이에요. 네. 이 금액이. 그만큼, 어, 내가 쌓여있는 금액이 크면 거치로 운영이 됩니다. 즉, 그래서 적립식 투자는 자동적으로 거치식 투자로 바뀔 수밖에 없, 없게 된다라는 관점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게 한 삼 년 정도, 어, 봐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래서 우리가 사이즈를 줄여야 돼요. 네, 적립식 효과가 없으니까 적립식 효과를 보려고 하면, 네, 사이즈를 줄여야 되죠. 사이즈 줄이는 작업이 rebalancing 또는 부분 매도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조금 내 계좌를 다이어트 시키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삼천이었는, 오천이었는데 내가 뭐 부분 매도를 해갖고 천만 원만 남겼다. 그래서 매달 백만 원씩 넣는 거는 똑같다고 치면 천만 원에 백만 원이 들어가면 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 이제 평단가가 낮춰지는 적립식 효과를 또 볼 수 있게 되는 영역이죠. 그래서 그 rebalancing한 자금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만약에 티큐 투자라고 하면 큐큐큐, 어, 한 배, 한 배 레버리지가 아니죠. 네, 한 배짜리에 투자하거나 아니면 상대적으로 어, 안전한 ETF, 뭐 예를, 예를 들면 뭐 에스앤피 오백이 될 수도 있고, 뭐 여러분들 많이들 투자하시는 뭐 에스씨에이치디 이런 것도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채권이라든지 이런 이티에프의 자금을 어, 그 옮기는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게 제가 볼 때는 rebalancing의 어, 기준. 제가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영상을 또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좀 촬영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때 더욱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제 티큐 계좌입니다. 어, 그 이제 원화로 봤을 때 그 이제 원금이 한 삼천만 원 가까이 정도 들어갔고 만들어진 금액이 한 사천칠백 정도 됩니다. 그리고 수익률이 한 오십육 점 팔이. 그래서 지금 평단가 같은 경우 계속 사지만 별로 변동이 크게 크게 유의미한 변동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얘네가 그냥 사천칠백에 이제 알아서 그냥 굴러가는 거죠. 네. 어, 물론 뭐 시간 지나면 이 그 더 이렇게 백만 원씩 넣는 게 또 이렇게 백만 원 잘 굴러가서 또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만 어쨌든 당장에 넣, 백만 원 넣었을 때 그게 제 계좌의 변동, 유의미한 변동 자체는 없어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 그 rebalancing을 조금 조금 어, 고려를 해야 되는 어, 시점이다. 그리고 rebalancing을 하게 되면 제가 뭐 영상을 또 찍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안 할 수도 있습니다. rebalancing 같은 경우. 근데 <clears throat> 특히 세 배짜리는 아마 어, 조금 필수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워낙 변동성에 관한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첫 번째 보면 레버리지 투자는 삼 년 이상 해야 안전하다. 특히 거기서 적립식이 가미되면 더욱더 리스크는 줄어들게 된다 라는 거고, 그리고 삼 년 정도 지났을 때 우리가 rebalancing을 어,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나 시점들을 조금 고려해야 된다 라는 관점이고요. 그 다음에 rebalancing 한 자금은 안전자산, 그러니까 나름 여러분들 기준에 뭐 누구는 뭐 에스씨에이치디가 뭐 위험자산이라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구는 안전자산이라 생각할 수 있고, 뭐 어쨌든 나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안전자산, 굳이 뭐 채권이라든지 예금이나 현금이 아니어도 돼요. 네, 그런 쪽으로 편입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요거를 계속 반복하면 여러분들 투자하셨을 때 개인적으로 중, 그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국내 주식 하시는 것보다 수익률이 훨씬 더 좋으실 겁니다. 네, 제가 해봐서 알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레버리지 투자 관련된 영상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서 여러 편으로 조금 나눠서 조금 올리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